일단 한 판 묶고 시작해.
어. 아, 네 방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
이거 완전 혼쭐 내줘야겠구만. 자, 기선제압 간다.
아,
어?
맞노?
너무 오랜만이다.
에이씨, 기선제압은 이렇게 하는 거지!
오호. 잠깐만.
그 다음에, 킹감만요. 이렇게 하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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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불리해.
맞아, 아니야? 어?
이 새끼야. 까부지 말란 말이야.
이걸 정타를 매긴다고? 너 좀 대단하구나.
오, 잠깐만. 어?
응, 꺼져.
끝나버렸다고? <laughs> 졸라 어이없네.
어때? 어때? 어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한 번 더?
야, 한 번 더 지면 시시한 거 인정.
걔 킹받노?
어? 탱크까지 똑같다, 이제. 존나 궁금하다.
걔 킹받노?
개빡치지.
에이, 네 실력을 탓해라. 이건 당연히 내 턴이지.
왜 이게 니 턴이야? 응?
내가 더 짧게 했잖아, 이 새끼야.
오!
어때? 못 움직이죠?
오, 쉣! 아, 큰일 났다, 이거.
보이루. 아, 아, 잠깐만. 아, 응,
까부지 말란 말이야.
좀 아팠다잉.
오.
와! 아!
아이, 쉣.
까불지 말란 말이야.
어.
너 못 움직이잖아.
오.
어, 움직이네? 뭐야? 벌써 풀렸어?
꼽나?
존나 꼽노. 에이, 한 번 더 먹어라.
어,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게임 못하던 배창성이 맞나, 이거?
맞아, 아니야. 어?
아, 씨발, 존나 억울하네.
개킹받노. 어? 아, 미안해.
아, 똑같이 샀는데 왜 안 맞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으니까 한 번만 봐주지 않을래?
아! 찍. 자리가 불리해. 자리 역가야.
응,
어?
그치.
자리 역가야, 자리 역가.
자리라고? 또? 어, 야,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아, 아,
아, 기다려보자.
그래. 다른 팀 이러고 있어야 되나?